어느 정도 높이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laughs> 그 도대체 어디 사투리냐 그건? 연해주야?
던킨 도너스 옆에.
어느 정도 높이까지 올라가는 기가? 어느 정도 높이까지 올라가는 기가?
에요?
올라가는 기가?
오에.
안녕하세요. 슈카월드의 니니입니다.
안녕하세요. 슈카월드 엔톡입니다.
안녕하세요, 슈카월드 슈카입니다.
예!
제가 여러 번 얘기했지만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뭐요?
<laughs> 선글라스?
이거 선글라스 범죄자 룩이다.
귀여운데?
아니, 쌍수 시켜주시면 벗을게요.
커요. <laughs>
아니면 그걸 뭐라 그러냐면 그 라이방이라 그러거든요.
네.
라이방이 뭐예요?
아니, 언제 또 라이방이냐고요.
라이방 알죠?
레이밴이라는 <laughs>
야, 발음 보소, 발음 보소. 뭐라고?
라이방?
라이방이 뭡니까?
레이밴? 옛날엔 라이방이라 그랬어요.
네.
라이방 몰라, 라이방?
아유.
라이방?
<laughs> 써보고 싶다, 또. 아!
야, 이거 들어와!
어떤 거네.
들어와!
아저씨!
이거 하는 거. 야, 들어와, 들어와.
아, 약간 필리핀 이런 데서 <laughs>
필리핀이라니.
밀수 없자, 밀수 없자.
여행 가셔가지고 급하게 모자 같은 거 사고 지금.
헤이 브라더?
정품 말고 왜 가판대. <laughs> 하나에 1달러, 하나에 1달러.
짭짭. 아, 하나 1달러, 하나 1달러.
라이방이 원래 뭐였는지 아세요?
오.
파일럿들이 바람 때문에 맥아더가 쓰고 다니던
아, 맥아더
네네네네네.
까만 거 있잖아.
아저씨.
아, 충성.
그게 라이방이에요, 라이방.
네.
여기
아,
톰 크루즈, 톰 크루즈!
탐 크루즈가 쓴 거. 야, 이거 나랑 똑같네.
와, 이렇게 느낌이 다를 수가 있나?
아니 이거 좀 올려줘, 여기.
골라, 골라.
야, 나랑 똑같구만.
진짜 다르다. 와.
탐 크루즈 쓴 거.
달라.
레이밴.
고르면 다 1,000원. <laughs> 약간 이 감성이었는데.
비슷하지 않습니까?
누구랑요?
나랑. 아니, 쓴 느낌이.
어디 가요? 맥아더 장군님하고 비슷해요.
무슨 소리야.
충성. 니니월드로 오늘의 컨텐츠는 어떤 걸 할 거냐?
이게 니니월드야.
예? 니니월드로요?
<laughs>
<laughs> 아니, 자꾸 점점 이런 식으로.
되게 자연스럽다, 얘.
점점 막 우리를 잠식해가.
그래, 뭐 맘대로 해. 응.
네네네네. 경상도 사투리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야, 이거 임방로들이 하는 거잖아, 스파리머들이.
아, 그래요? 아, 나 몰랐네. 그냥 본능적으로 이 주제를 갖고 왔어요, 그냥.
예? 거짓말하지 마세요.
<laughs> 여기서 유일하게 경상도 사람이 바로 접니다. 네, 제가 경상도 출신이에요.
오!
고기를 구워 먹죠? 예.
살아있네.
네, 거기. <laughs>
살아있네.
쥐포.
아, 저도 몰랐는데 구워 먹는다는 게 사투리인지 몰랐어요.
쥐포를 구워 먹는다.
아니, 근데 그것도 가짜 사투리예요. 쥐포 이렇게 안 해요.
그러면?
쥐포.
아, 지금 경상도 사람한테 사투리
이거는 가짜
아니, 야, 내가
가르치시는 거예요?
사투리예요.
부산 애들하고 한테 물어보고 갖고 온 거야.
사장님이 아무리 많이 아셔도
이거 부산 빅데이터예요. 부산 빅데이터.
아니, 제가 부산에
쥐포,
현지인이라잖아요.
살았다니까요.
부산
쥐포,
<laughs> 아니, 제가 경상도 사람이라고요.
사람이래요.
쥐포.
두 분이 자꾸 가짜 사투리, 이상한 사투리를 어디서 배워오셔가지고.
보통 사람입니다.
마, 살아있나? 던킨 도나스!
마!
얘는 완전 촌 사람이에요.
아니, 어디서 그런 거를
꾸무나!
예.
습득을 해오신 거예요?
함경북도요,
함경북도
<laughs>
함경북도.
한 영하 20도 내려가도 서늘하네.
저 이러고 다니잖아요. 하나도 안 추워가지고.
서늘하네. 예.
두 분 다 어쨌든 가짜 사투리 제가 참교육 시켜드리려고 오늘 경상도 사투리 테스트를 갖고 왔습니다.
삼서이다. 뭐야 이거 보기가 왜래요? 니 롯데가.
아닌데요? <laughs> 야, 롯데 아니지?
<laughs> 아니, 경상도 사투리로 하셔야죠.
아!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 경상도 말로 하셔야죠.
아, 니 롯데가,
니 롯데가.
니롯데가.
삼스다, 삼스. 아.
어가 어잖아요.
에이, 아니다, 아니다.
맞다. 삼성이다.
응?
4번, 4번.
괜찮은데?
도리도리니까.
그래? 세 번, 3번
도리도리.
3번.
바꿨습니다.
슈카님
3번.
저 4번, 4번.
3번.
너, 그대 몇 번입니까?
삼서이다. 아, 근데 저는 답을 다 알고 있다니까요.
봤어요, 이미 한 번?
네, 한번 봤어요.
능력고사를?
아,
에이, 반칙이야.
아, 봤는데 저 다 맞았어요.
나도 수능 다 맞았어!
있잖아요.
<laughs>
사투리 써봐요.
수능 다 맞았어, 나도. 나 학점 4.5야.
축하드립니다. <laughs>
<laughs> 가가, 가, 가, 가. 아니, 근데 경상도 분들은 다 한 단어만 쓰시는 건가요? <laughs> 왜?
제가 그러면 발음을 해드릴 테니까 알아맞혀보세요.
좋아요.
가가, 가가.
까마귀야? <laughs> 까, 까, 그러고 있어.
<laughs>
뭐라. 까, 까.
지방 사투리 혐오 아니에요? <laughs> 2번, 가가.
이번은 맞네. 금마가 이거잖아요.
3번, 가가, 가가.
응, 금마가, 금마가.
4번, 가가가, 가. 5번, 가가가, 가가가.
정답 5번. 아니, 4번, 4번.
4번,
왜냐면은, 가가가가라고 했잖아요.
네.
아까 1번에 가가 할 때 가를 딱 내던지더라고. 내던지는 거는 가져가란 뜻인 것 같아.
별소리 다 하고 있네, 진짜.
4번.
1 아니면 4 같은데.
가가, 가가, 가가.
4번 하겠습니다.
4번,
아, 왜
4번.
가가가가.
뭘 따라해!
따라하세요? 따라하는 거잖아요.
너 조용히 있어. 그럼 내가 먼저 할 테니까.
제가 하는 거 맞는 것 같으니까 따라하시면.
야, 내가 베낄 사람이면서 널 베끼냐?
<laughs>
<laughs> 진짜.
서울대가 따라한다!
아, 룰시랑 컨닝. 자, 그럼 이거 서울 사람들 발음 어떻게 하나요? 저희는 이게 중국말처럼 성조가 있어요.
네.
야, 저희는? 야, 뭐 너는 뭐 딴 나라 사람이냐? 야, 나는 뭐 미국인이에요?
아니, 우리 부산은 있다고. 근데 경상도는,
저희는 서울 사람은 대단히 기계처럼 얘기합니다. 2의 2승에 2의 2승.
아니, 그러면 이게
거의 아나운서라고 할 수 있죠. 정확한 표준 발음입니다.
구별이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저희는 정확하게 합니다.
2의 2승, 2의 2승,
2에 2승, 2에 2승, 2에 2승, 2에 2승, 2에 2승, 2에 2승.
2의 2승, 2의 2승. 야, 이거 북한이잖아. 야, 그거 누가 봐도 함경북도네. 내래 2의 2승.
네. 그러니까 오히려 자, 2에 2승, 2에 2승, 2에 2승, 2에 2승, 2에 2승, 2에 2승, 2에 2승.
위대하신 수영님의 2의 2승을 맞이하여 2의 2승이었다. 2, 2의 2의 2승. 1번 하겠습니다.
1번.
베끼지 마! 베끼지 마!
저 베낀 거 아니고 1번 하겠습니다.
네. 야! 아!
<laughs>
야, 입 찢었어, 입 찢었어. 아!
안 그래도 피곤해서 옆에 입 지었었는데.
진짜, 진짜, 진짜.
이게 했을 때! 피나서.
괜찮아, 철분 먹어, 먹어.
먹어, 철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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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분.
<laughs> 철분, 철분.
아, 나 갑자기 열받아서 입
피해, 피해.
진정해.
지었네.
아, 우리 이거 루시아가 한번 읽어주실래요?
네, 아, 잘하죠.
응.
문디가스나야 만다고 질질 짜면서, 응?
아니, 아니, 경상도 발음으로.
아, <laughs>
야, 이게 북한 방송이야, 지금?
문디 가스나야 만다고 질질 짜면서 방귀팅이에 세리공가가 있노, 니 있노, 니가 극하에 가가 극하지, 니가 안 극하면 가가 만다고 <laughs> 그걸 그리고 금마 끌베이 같은.
금마 끌베이 같은데 단지 정리하고 그러면 째끼 뿌거 퍼뜩 끼자뿌라.
응.
아, 요 아니다, 야.
웃겨줘, 웃겨줘.
아, 금마 아이러드 까리하고 혼빵 간 아들 전체 뺏길이다.
가짜 사투리, 가짜 사투리.
보다 확 쌤이 그냥 추짝 끌어. 끼 먹어 그기.
고등학교? 고등학교생?
아이, 클치크리 쌤이 내한테 땀 잡혀봐라. 고마 쌤이 어디 너 확 짜뿌기고 궁디 추짝 팍 깔라니까. 마 포민자 그만 찔질 짝을 아예 앵가했을까네. 아, 나 참.
자, 여자 주인공의 직업은?
그걸 어떻게 하냐고요.
감이 전혀 안 오세요. 아니, 근데 본인들이 읽으시면서 무슨 말인지 모르시.
추잡으로.
발음만 신경 써서 내용을 안 봤어.
열잡.
자, 일단 여자 주인공이
네.
응.
헤어졌죠?
네.
네, 지금 울고 있어요.
네, 울고 있다, 지금.
이별의 아픔 속에서
울고 있다.
네.
지금 달래주고 있어요.
응.
그쵸.
그만, 고마 질질 짜라.
고마 울어라. 고마 울어.
앵가이 했으니까 이제 그만해라.
고마 울어라.
맞아.
아, 추작구로.
맞아.
네.
내용은 맞아요.
그 얘기죠.
그래서 직업이 뭐냐고요.
직업이 나오냐고 그겠네?
<laughs>
직업이 어디 있다는.
혼빵 가는 아들, 천지 뺏길이다.
빵을 간다?
이거, 선생님.
선생님. 왜 선생님이죠?
모르면 3번이라고 했습니다.
저는 의사 하겠습니다.
의사. 왜 의사죠?
왜냐면, 혼방이 어떤 방에 간다는 의미인 것 같은데, 여기서 방에 들어가는 사람 수술방 들어가시는 분 의사밖에 없잖아요.
수술방이다.
울지 말고 빨리 뭔가 해라. 저 수술이 밀린 거죠. <laughs> 빨리, 빨리, 수술이 밀려가지고.
아, 수술이 밀렸다.
금마 끌페이 같은데 저게 힌트 아니겠습니까?
끌페이? 끌페이?
끌베이가 뭐죠?
끌페이 대학원.
네.
아, 끌페이가 대학원이요?
대학원 3번.
아, 대학원이면 더 의사지.
아, 대박이다, 진짜.
의사 선생님만 가잖아요, 대학원을. 어느 정도 높이, 앞에가 보통 올라가요. 아, 어느 정도 높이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laughs> 너 그거 어디 사투리야? 야, 그게 무슨
아니, 이게,
그거 진짜
함경도에서 그렇게 읽냐?
아, 근데, 아, 저 진짜 억울한 게, 저
북한 말이야.
함경도에서 그렇게 읽어?
진짜 어느 정도 높이까지, 이제 뭔가 내가 카페를 차렸는데 카페에 계단을 짓는 거지.
입니다. 응, 응, 응. 어, 그쵸.
계단 어디까지 올라가냐. 어느 정도 높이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그 도대체 어디 사투리냐 그건? 야, 무슨 연해주야?
아, 저 던킨도너스 옆에
야, 그건 연해주인가?
어,
어느 정도 높이까지 올라가는 기가?
어느 정도 높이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올라가는 기가 그거
응, 어, 어, 응,
강호동 아저씨가 맨날 끝에 꼬예요? 이거 많이 하시잖아요. 꼬예요? 꼬예요? 이걸로 꼬예요?
에이, 어느 정도 높이까지 올라가는 기가 올라가는 기타 위로 올리니까
꼬예요? 올라가. 아가 와이리 애변노.
어.
애변노요? 아, 애를 뱉다?
애를 뱉다?
아, 임신했니? 아, 여기 있네. 보기 있네.
임신했니?
아가, 근데 와이리는 왜 그렇게란 뜻인데?
이 중에서
응.
응.
가장 답이 안 될 것 같은 게 2번 임신했니에요. <laughs> 생각을 해봐요.
와이.
임신 같은 상황은 일반적인 상황이 아니잖아.
어.
그러니까 내가 저 뜻을 모르더라도 이 중에서 모르고 찍는다. 2번을 찍으면 문제가 있는 거예요. 1,
아, 뭐, 어느
아니, 근데.
3, 4는 다 되더라도.
강사예요.
그러니까 2번을 몰라도 아니라는 거지.
사장님도 모르잖아요.
어.
당연히 2번은 아니지. 네가 2번을 찍는 순간에 학교 어떻게 갔다고?
응.
저 2번 안 했는데요?
아, 이건 당연히 3번이지.
3번, 야위였다.
에, 배웠노. 자, 이거 이렇게 해봤노.
맞아요.
뭐, 너 몇 번이라고?
네. 저 3번이요.
야!
<laughs> 아, 원래 3번이에요.
야, 양심 떡 싸먹었다, 진짜.
원래 3번이었어.
와, 나 진짜.
왜냐면
야,
아니, 이렇게.
내가 생각했거든.
함경도에서 그렇게 가르치냐?
왜냐면 애변노라는 말이 마음이 아파.
어?
뭔가 듣자마자 마음이 아파.
함경도에서는 그렇게 가르쳐?
내를 그렇게 배웠어요.
어, 와, 너 진짜.
와, 애변노. 아이씨에, 여 좀 널짜 주이소. 열 좀 널짜 주이소. 널짜 주이소. 정답이 너무 쉽네.
어.
왜냐면 버스잖아요.
너무 쉽죠? 야, 버스잖아.
네.
버스에서 할 수 있는 일이 몇 개 없거든. 내리거나 타거나밖에 없기 때문에 3번인다.
어, 어,
널
맞죠?
3번이다.
짜주고 싶은 거 아닐까, 혹시?
아니, 기자님.
야, 여드름 있잖아, 여기. 어!
여드름.
아, 살이구나. 어, 여드름 줄 알았어요.
가만 안 둬.
<laughs>
사장님 앞머리 좀 널짜 주이소.
네 뺨을 내 널 짜줄게. 아우, 진짜.
널짜 주이소.
이 종기가 살이가.
살입니다.
살이네. 살이요, 살.
살입니다.
응.
1번 아니면 2번이네요.
어.
헐빈하다니까 헐. 시끄럽다. 이거 너무 가까운데?
2번.
아니, 잠깐. 근데 저게 함정일 수 있죠.
<laughs>
된 발음을 많이 하잖아요, 경상도 분들이.
음, 음,
근데 굳이 된 발음이 된 걸 아닌 걸로 말할 필요가 없지.
음. 논리적인데요?
인이 약간 가난하다 그런.
저기 수능 3시간 쳐요, 자기네는?
<laughs>
야, 그러니까 네가 12번 풀면 시간이 다 돼서 망하는 거야.
어쩐지.
언제 풀어?
아이소고요.
너 12번 하면 다 걷고 있어.
1번, 1번. 1번.
1번, 헐렁하다, 시시하다.
응.
승철이 실망이야.
왜요? 왜요?
<laughs> 어, 어,
자네의 추리력 참. 그렇게 오래 고민했으면 맞춰야지. 이거 답 4번이죠.
4번이요?
4번.
이걸 모르나.
어떤 논리인 거죠?
아, 헐빈하다. 이거 가뿐한 거지.
음, 음,
1, 2번이 헐이잖아.
응. 응.
저렇게 쉽게 주겠나, 문제를. 생각을 해.
어,
누가 시끄럽다. 누가 봐도 시끄럽다잖아. 그런 식으로 문제 누가 내나 이거.
음, 음, 음,
저딴 식으로 안 낸다. 생각해봐. 당연히 1번 아니지.
음,
이거 헐빈하다.
어.
가뿐한 거 아이가 헐빈한 거. 아, 나
어,
아.
답답해요. 답답해.
시끄럽다는.
어?
시끄럽다.
앞을 맞추면 뒤는 볼 필요가 없다. 앞에 봐봐.
<laughs> 볼 필요가 없다.
뒤가 다 다르지 않나.
<laughs> 아니, 근데 시급.
어,
답답해.
오케이, 오케이.
야, 승철이니 그러니까 누댕이 안 되고 승철인기야.
좋습니다. 슈카님의 결과입니다.
에?
<laughs> 4등급이죠?
9점이요? 와, 저게 사람 점수예요?
야, 9개나 맞았네, 15개 중에.
자, 요거는 발음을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2에 2승.
2의 2승,
왜 또 올라가나, 그게.
2에 2승.
2의 2승.
아, 2.
요겁니다.
영어 2가 올라가는구나.
그쵸. A, B, C, D, E.
좋은데요? 어.
안 헷갈리고 좋은데?
그걸 누가 그렇게 읽노?
경상도에서는 이렇게 읽는다.
Exponential이라고 있지. 거봐, 내 이거 선생 스승님이라고 몇 번 얘기했노네.
선생님이요? 왜? 왜 선생님이요?
자네 지금까지 0점이야, 4번까지.
왜 선생님?
끌베이 같은 데가 무슨 뜻이냐? 대학원이 아니고요.
<laughs> 대학원이겠냐고.
박사가.
석사가.
거지. 끌베이.
거지.
끌베이가니. 돈도 없나?
거지 같은데?
끌베이가.
아.
자, 키워드는 이겁니다.
교 삭세미.
고등학교 선생님이
아!
그럼요.
그걸 몰라 자네?
고등학교!
고등학교 선생님이잖아요.
고등학교,
이거 내 3번이라고 했지, 승철아.
고등학교, 고등학교. 삭세미는 뭐예요?
수학.
선생님이, 수학쌤이.
아, 수학, 수학쌤이.
삭쌤. 어느 정도 높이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네? <laughs> 아, 숨 안 쉬고. 아, 숨 안 쉬고.
요게 사투리 네이티브입니다.
어느 정도 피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어느 정도 높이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어.
이러요.
너는 지금 왜 빵점이야. 야, 6번인데 맞은 게 없노.
시끄럽다! 시끄럽다, 마!
아야, 야.
일부러 사장님 맞추게 하려고 제가 정답을 피한 거잖아요.
아니, 야, 4개 중에 정답이 하나니까 4분의 3의 6승을 네가 했다. 4분의 3의 6승이면 0.75의 6승이니까 확률이 거의 없다.
4분의 3의 6승. 으이.
니 웃자 않노, 이거 웃자 했어.
조진다!
야, 다 틀려푸네. 7번, 얘 맞았나?
7번도 틀렸죠?
야, 니는
<laughs>
맘이 애비다.
0.75에 7승이라.
맘이 애볐다. 맘이 애볐다.
야, 그게,
이 확률 로또를 살걸.
야, 확률이 한 자릿대도 아닌 것 같은데.
시끄럽다!
니 기다려봐라.
<laughs>
나 딱 해준다니. 75 곱하기 0.75 곱하기 셋,
내비두라고.
승철아, 좀 심하다.
넷,
시끄럽다! <laughs>
다섯. 니가 좀 바보는 아니다, 야.
어, 그 정도면 괜찮지.
13% 되네. 13%.
이 정도면 잘했다.
니는 10개 찍으면 하나 맞는다. 주사위 굴려. 그러면 25%다.
그게 낫다.
4개 중에. 니 알고 찍으면 13%다, 13%.
<laughs> 그게 낫다.
자, 그러면은 루시아 몇 개 맞은 겁니까?
요렇게 해서, 루시아가, 네, 5개 맞췄습니다.
많이 맞췄다.
아, 6개, 6개, 6개.
야, 시간을 아끼려면 풀지 말고 찍어라.
6개.
비슷하네.
그건 맞는 것 같다.
그 고생해서 2개 더 맞추니.
근데 뭐 서울대도 별거 없네 뭐.
그러니까.
이거 자 봐라. 이거 엉성스럽다. 이게 뭔 뜻인지 아노 모르지. 하지만 답은 맞잖아.
<laughs> 그게 신기해.
수능은 그렇게 하는 기라. 수능은.
그게 너무 신기했어.
엉성스럽다.
수능은 그렇게 하는 기야.
엉성스럽다.
뭐 안다고 맞추노.
엉성스러워.
딱 봐서 아닌 거 고르면 맞는 거지. 다 그런 거요.
엉성스러워.
저는 사실 충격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너무 잘해서.
오.
이게 정말 외국도 아닌데 이렇게까지 말을 서로 못 알아들을 수가 있나?
아니 근데 저 진짜 말로 하면 알아들어요.
알아들었어.
이게 글자라서 그렇지 말로 하면은 진짜 잘 알아들어요.
이거 진짜 충격적인 어떤 영상 한 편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진짜 근데 대구 살았었거든요.
아, 알겠고요.
<laughs> 진짜거든요.
<laughs> 네, 오늘 경상도 사투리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야, 이거 자기만 재밌는 컨텐츠야, 이거. 자기만, 이거 통편집 각이야, 통편집 각. 이걸 누가 보고
엉성스럽다!
와, 이리 재밌노?
왔어.
꿀잼이다, 꿀잼.
아, 참.
엉성스럽다! 시끄럽다!